난 떠나.
더 밝게, 더 눈부시게 뉴 퍼실로 밝혀주세요.
새로운 차원의 최첨단 입중 파워 효소가 빛으로 반듯 환하게.
퍼실 그 이상의 퍼실.
German Technology New Persil.
한켜.
놈이라고 깎아주시는 거야. 우리 돈 많아라.
5,900원 맞습니다. 점심 피자 진짜로 5,900원.
점심이 기다려져요.
이번 겨울에는 꽁꽁 얼어붙은 세상을 녹이러 함께 떠나자. 겨울왕국 1월 16일 극장에서 만나요.
안녕. 검디 검디 검디는 내 친구 안녕. 검디 안녕. 검디 안녕.
어?
토끼다. 그치? 민규야, 저게 뭐야? 토끼? 깡충 깡충? 그치?
이제 놀아도 돼.
응. 깡충 깡충. 깡충 깡충. 이게 토끼 어떻게 하지? 토끼는 깡충 깡충. 그치? 토끼 저기 있어? 응.
너무 오래 있으면 감기 걸려.
이렇게 하잖아, 민규야. 깡충 깡충.
집에 가자.
깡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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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충. 깡충 깡충 깡충. 멍멍이다.
빨리 가자.
어떡해. 도망가야 돼. 까자 먹고 놀아, 민규야. 엄마도? 에이. 멍멍이네.
와, 하얀 눈밭이다.
빨리 저녁 먹어야지.
어? 더 놀고 싶은데.
그래, 더 놀자. 아우, 얼른 들어와서 저녁 먹어야지.
이것도? 안녕. 응.
하얀 눈에 그린 예쁜 그림 누구 발자국일까? 밤새도록 쌓인 눈에 만든 그림 누구 발자국일까?
다 먹었어, 까자? 없네. 까자 안녕. 까자도 안녕.
예쁜 엄마 그려야지. 내일은 내가 제일 먼저 일어나서 귀여운 동생 그려야지.